안녕하세요. 상승 이민자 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엄청난 잠재력을 품고 있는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 망월리인데요. 단순한 건물이 아닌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실현시켜줄 보석 같은 투자처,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바로 이곳 화성시 정남면 망월리에 위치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지 약 구십팔 평, 건물 약 이십일 평에 아담하면서도 아주 실속 있는 곳이죠. 현재는 방 두 개와 거실, 주방 구조로 되어 있어 바로 주거도 가능할 만큼 깔끔한 상태인데요. 그런데 제가 이 건물을 보자마자 대박을 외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답답함이 전혀 없어서 개방감이 있는 내부와 정원을 가꿀 수 있는 마당이 있는 이 공간, 여러분은 어떻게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제 머릿속에서는 벌써 그림이 그려집니다. 향긋한 커피를 내리는 감성 카페 혹은 나만의 프라이빗한 사무소 공간으로 완벽합니다. 또 아늑한 숙소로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그야말로 팔방미인 같은 곳입니다. 자, 그럼 이 건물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상승시켜줄 핵심 포인트, 바로 미래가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교통망 확충입니다. 화성, 오산을 잇는 도로가 가까운 곳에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주요 도시를 빠르게 잇는 교통의 요지가 됩니다. 교통이 좋아진다는 건 부동산 가치 상승의 가장 확실한 시그널이죠. 둘째, 바로 옆에 거대한 세교 삼 지구 신도시가 들어섭니다. 수많은 인구가 유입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주변 지역의 상권과 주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오늘 보신 이곳이 바로 그 넘쳐나는 수요를 모두 흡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주거는 기본, 예쁜 카페, 조용한 사무소, 수익형 숙소까지 이 모든 꿈을 실현시켜줄 놀라운 잠재력, 도로 개통과 신도시 개발이라는 확실한 미래까지 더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입니다. 지금까지 상승 이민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